자기소개 그냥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줌으로도 지금 애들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에서 테디쌤 스파르타 수업을 듣고 특성화고 전형으로 수시 이 차에 합격한 인하공전 재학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테디쌤 수업 서울 베이스에서 삼 개월 정도 들었고 수시 일 차에서 일반고 전형으로 합격했습니다.
두 사람이 어쨌든 그럼 이제 각자 이제 합격에 포인트가 있었다면 어떤 포인트가 있었는지 한번 한 명씩 이야기해 볼까요? 합격의 포인트, 내가 왜 합격한 것 같다라는 거.
어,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합격할 수 있었던 건 제 자신을 잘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시 일 차 때 총 세 가지 질문 받았었는데 정말 세 가지 질문에 실수 한 번도 안 하고 평소에 모의 면접 했던 것처럼 너무 답변 잘 하고 나왔어요.
어.
그래서 다 그 전에 학교들도 너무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어, 인하공전도 기대를 했는데 너무 예상하지도 못한 예비 번호를 받았던 거예요.
아, 그때 맞지?
그래서 그때 이제 느꼈어요. 아, 그냥 외웠던 답변을 얘기하고 나오는 게 면접 잘 보는 게 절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수시 일 차 때 그 우주 예비 번호를 받고 이 차 때는 조금 더 마음을 편히 내려놓고 조금 더 내 자신을 보여줄 수 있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매일 이제 거울 보면서 얼마나 진실성이 느껴지는 표정이 나오는지를 많이 연출했던 것 같은데 또 면접은 운도 잘 따라와야 되는 것 같아서 제가 수시 이 차 때 너무 좋은 질문을 받았어서 제가 너무 막 신나서 교수님들한테 막 얘기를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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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상 깊은 책 답변을 했었는데 나 이거 읽어서 너무너무 좋았다. 그리고 교수님들도 읽어봐라 하는 식으로 막 신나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교수님 세 분께서 다 저를 쳐다봐 주셨고 저를 보여주고 긴장 안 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방금 말한데도 진실이 느껴져. 흡입력이 있었어, 방금. 어, 표현력 좋네요. 선생님, 어땠어요?
어, 저는 일단 일 차에서 합격을 했는데 저는 면접을 보고 나왔을 때 아, 나 합격할 수 있겠다 이걸 전 강하게 느꼈어요. 왜냐면 저는 이거 아니면 이 학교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생각으로 정말 간절하게 준비했기 때문에 테디쌤이랑 로이쌤한테 어떠한 칭찬을 듣더라도 거기에 안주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불안감에 그냥 이 학원 수업에 일주일을 맞춰서 살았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그 간절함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열심히 한 것에 대해서 그게 다 답변할 때 그게 다 나와요.
음.
저는 이제 막판에 가서는 단 한 번도 뭐 면접을 보거나 할 때 절지 않고 능숙하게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연습을 했고 이제는 이미지도 중요하지만 이제 교수님들이 답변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답변을 할 때 그걸 어떻게 설득력 있게, 어, 교수님들한테 전달을 하는지 그런 걸 많이 보시기 때문에 답변할 때 능숙도나 보이스나 그 이미지 당연히 중요하고, 어, 저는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고 말하고 싶어요.
음. 진짜 생각해보면 진짜 뭐 단 한 번도 빠지면 서울에서 맨날 일 등 했었고 진짜 그냥 항상 믿고 보는 친구였고 부산에서 제일 잘했던 친구였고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때가 이제 로이쌤도 이거를 이제 스타트한 지가 얼마 안 됐을 때여서 또 더 막 우리가 더 많이 신경을 썼다고 할 수는 없지만 뭔가 이 친구들의 성장에 대한 것들을 보면서 와 진짜 이렇게까지 잘하면은 떨어지면 이상하다라고 싶은 정도로 매주 실망을 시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럼 면접 준비를 좀 할 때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했고 내가 얼마만큼 노력을 했는지를 한번 답변으로 한다면은 어느 정도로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입시를 하면서 살에 대한 스트레스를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요.
음.
왜냐면 저절로 빠졌어요.
어.
그냥 진짜 친구가 걱정돼가지고 막 프로틴 막 사가지고 먹일 정도로 입시 시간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살이 계속 빠지는 거예요.
음.
맨날 이제 밤새면서 베란다에 갇혀가지고 맨날 연습했거든요.
<laughs>
진짜 선생님이 내주신 숙제만 잘하면 솔직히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 뭐 백 번, 이백 번 촬영하는 거 한 번도 거스르지 않고 매일매일 했고, 저는 조금 목소리에 중점을 둬가지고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음.
똑같은 답변이라도 조금 더 전문성 된 목소리를 갖춰서 얘기했을 때 면접관님들의 시선을 이제 확 이끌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목소리에 저는 가장 중점을 많이 뒀습니다.
음, 저는 일단 어, 숙제가 정말 많잖아요.
어땠어요?
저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근데 저는 원래도 막 그렇게 밖에 나가서 놀거나 이런 스타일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입시 한 달 전부터는 친구들이랑 밥도 먹지 않고 그냥 오로지 면접에만 집중을 했어요.
음.
사실 그래야 맞거든요. 놀거나 지금 이럴 때가 아니고, 그리고 실제로 면접장에 가보면 보이스가 약한 친구들이 은근 많아요.
그치.
근데 이제 내가 차별화된 목소리로 면접관님들께 보여줬을 때 이목을 집중시키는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이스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살도 빼야 합니다. 근데 이제 열심히 하다 보면 막 스트레스 받고 하다 보면 내가 빼려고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빠져요. 근데 그렇지 않다면 그것도 신경을 써야 하고, 보이스 정말 중요하고 답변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숙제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정말 열심히 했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게 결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진짜 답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차이를 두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 있어요. 뭐 잘 없잖아. 그러니까 답변 내용은 비슷비스무리하기 때문에. 근데 그 답변도 비스비스무리한데 다 어차피 솔직히 좀 사기잖아요. 뭐 얼마나 솔선수범하고 친구랑 싸우면 사실 나도 열받는데 뭘 또 이성적으로 생각해. 우리 답변은 그래야 하자. 근데 그게 진짜처럼 느껴지는 순간 끝인 거야. 그러니까 진짜처럼 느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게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그 짧은 순간에 목소리와 진정성으로 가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그럼 진짜 이제 들어가 보면 어때요? 들어가고 나니까 뭐 만족도가 좋아요? 어때요? 어떤 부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학교에 이건 진짜 좋다.
일단 교수님들께서 이제 장, 뭐 전에 비행하시고 오신 교수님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대한항공의 최신 정보라든지 그런 대한항공만의 외부에서 절대 알 수 없는 정보들 교수님께서 강의하시면서 알려주기 때문에 그건 최고 강점인 것 같고, 솔직히 저도 입시할 때는 인하공전 들어가면 다 끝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절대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음.
들어와서는 입시 때보다 더 하셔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잘나는 사람들이 많잖아.
스펙부터 뛰어난 친구들 너무 많고 뭐 영어, 뭐 제이 외국어 그냥 능가하는 친구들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랑 또 경쟁해야 돼서 이겨내셔야 됩니다.
어, 그치. 그러니까 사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진짜 솔직히 말하면 면접을 진짜 잘해서 우린 들어간 케이스니까 우리가 막 영어 특기자고 막 미친 듯이 중국어를 잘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 근데 그런 사람들도 많단 말이야. 근데 그런 외국어나 뭐 특정 언어를 잘하고 뭐 특별한 강점이 있는데도 그 친구 이미지도 좋은 친구들도 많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들어가서 또 더 열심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해. 들어갔다고 다가 절대 아닌 거지. 또 본인은 어때요?
일단 앞에서 말했듯이 모든 것이 다 대한항공 기준이에요.
음,
뭐 이제 저희가 모의비행이라던가 이런 행사를 할 때도 대한항공 유니폼을 입을 정도로 일단 재단 자체가 한진 재단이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대한항공 기준이고 모든 교수님들이 대한항공에서 재직을 하신 분들, 그리고 대한항공 승무원을 실제로 뽑았던 뭐 그 안에서 이십, 삼십 년 동안 종사하신 그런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해주시는 말 하나하나가 정말 다 중요한 정보들이에요.
음, 음,
입사에 있어서. 그런 것들을 사실 다른 데서 듣기가 쉽지 않거든요. 우리끼리만 알자 이런 것도 없지 않아 있고, 교수님들도 굉장히 우리 학교와 대한항공에 대해서 프라이드가 높으시기 때문에 그런 자부심이 있어서 수업하는 것도 그렇고 뭐 마크업실도 그렇고 굉장히 환경과 배우는 내용의 질이 좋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런 거는 한- 하나 좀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인하공전 준비를 하는 친구들이니까 최근에 이제 우리 학교에 무슨 변화가 있다든지 칠이칠 항공기도 뭐 없어지고 뭐 새로운 게 들어온다는 것 같던데 뭐 최신 정보 이런 게 있어요? 우리 학교에 요즘 이런 프로그램이 생겼다. 저번에는 이제 이 년, 이 학년 이제 선배 와가지고 링크 사업단 이야기 했거든요. 그 친구 그걸 하는 친구라 가지고 그리고 인하랑도 했던 친구고, 그래서 이제 막 그런 것들도 막 이야기해주고 했었는데 본인들 생각했을 때는 우리 학교에 이런 뭐 어떤 좀 달라진 점, 또 이러한 프로그램 정말 좋다 뭐 이런 것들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거 있어요?
일단 저희 학교가 올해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올해부터 이제 사 년제로 전공 심화를 이제 추진한다고 합니다.
맞아. 어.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고 뭐 이번에 또 새로 부임하신 교수님이 계시는데 실제로 객실 승무에서 대표로 이제 굉장히 지위가 높으신 교수님이 오셨어요.
어.
근데 이제 그 교수님께서 면접 실무라는 과목을 담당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대한항공 승무원 지원자들을 실제로 이제 뽑으셨던 분이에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걸 이미지 메이킹부터 뭐 답변하는 거나 그리고 기업 분석 같은 것도 다 해주시기 때문에 점점 교수님들의 스펙이 정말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음. 그렇죠. 진짜 대한항공 객실승무원이 될 수 있는 사실 가장 빠른 길이긴 하죠. 어. 본인 또 뭐 느낀 게 있어요?
어, 저는 와서 느낀 게 외국어 스펙을 조금 시간 많을 때 쌓아둘 걸이라는 후회를 조금 많이 했습니다.
음.
그래서 수시 일 차에 붙었든 수시 이 차에 붙었든 그 대학교 입학하기 전까지 시간이 조금 나잖아요. 그때 조금이라도 얼마 안 되는 점수라도 조금이라도 쌓아두는 게 교수님들이 진짜 정말 좋아하세요. 저희 담당 교수님도 이번에 토익 스피킹 따로 모아가지고 수업하시는 거 그 강의를 개설하셨는데 은근 저희 재학생들이나 선배님들이 많이 참여 안 하셔가지고 폐강이 됐어요.
음.
그래서 그 정도로 이제 조금이라도 점수나 스펙 쌓아두시면 교수님들이 아마 눈여겨봐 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이거, 이런 것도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인공 애들 키가 어때요? 막 애들은 좀 이제 백육십 초반 애들 막 불안해하는 애들도 많은데 내가 보냈던 친구들은 백육십 초반도 사실 많았어가지고 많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이제 실제 이제 있는 사람이 이야기하는 게 또 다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저도 입시할 때, 저도 키, 큰 키가 절대 아니거든요. 백육십삼인데 저도 입시할 때 뭐 외모나 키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합격하고 나서 느끼고 또 학생들 많이 보니까 백칠십 넘어가는 친구들은 극소수예요. 거의 백육십삼에서 백육십오가 정말 많고 진짜 특출나게 예쁜 친구들은 다른 학교에 더 많고 진짜 인하공전 봤을 때 막 인스타에서 보이는 그게 전부가 아니라 그냥 딱 호감을 줄 수 있고 <laughs> 호감 줄 수 있고 그냥 정말 단아하고 청순한 친구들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인스타 사-, 사기야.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뭐 물론 다이어트는 조금 신경 써야 하지만 뭐 얼굴에 대한 스트레스나 키 그런 거는 신경 안 쓰시고 면접에 더 집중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약간 인플루언서 느낌보다는 그냥 약간 예쁜 모범생 느낌을 인공에서 조금 더 선호하는 느낌인 것 같거든요. 어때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요?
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 학년 분들 중에서는 정말 극소수의 진짜 연예인같이 예쁘신 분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음, 음.
근데 일단 인하공전은 그런 느낌을 많이 선호하지 않고 좀 수수하고 청순하고 그냥 누가 봐도 깨끗한 대한항공상 그런 상들이 많아요, 실제로.
음.
그리고 제가 백칠십인데 저처럼 큰 경우는 그렇게 생각보다 많진 않아요. 없진 않지만.
그래서 지금 키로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을 시간에 그냥 면접에 더 집중하시고.
음, 네, 좋습니다. 근데 진짜로 제가 그 수업 진행하면서 항상 이야기했거든요. 평가 보고 이제 개인 상담할 때 꼭 될 거다. 꼭 될 거다. 진짜 이 이야기를 저는 많이 했던 친구들이에요. 그냥 저는 실없이 꼭 될 거다라는 말 잘 안 해요. 그래서 진짜 될 수 있는 애들에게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 친구들이 다 되진 않겠지만 열 명 중에 저 거짓말 일곱 명은 된다고 생각해요. 꼭 된다라고 하는 사람. 여기서 내가 꼭 된다라고 하는 사람 내가 몇 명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소수일 거예요. 많지 않아요. 해봤자 뭐 두 명, 세 명 미만일 거예요. 근데 그거를 남은 시간 동안 빨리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럼 이 시기 이제 마지막으로 한 달 안 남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수시 일 차로 끝내면 좋겠지만 그건 솔직히 쉽지 않잖아. 그래서 결국엔 수시 이 차까지는 보고 가야 되는데 좀 어떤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좀 해주고 싶어요. 이제 이후에는 애들 큐 앤 에이 드릴게요.
어, 후회 없이 면접에 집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조금 자기가 만족하지 못하는 결과를 받았을 때, 아, 조금 더 할 걸. 이게 남는 게 저는 너무 싫었어서 진짜 미치도록 했었거든요.
아, 그치. 음.
그래서 제가 수시 이 차에 면접 딱 들어갈 때는 아, 뭐 인하공전 아니어도 괜찮아 라는 마음으로 들어갔었어요.
그치. 음.
근데 마음을 놓고 딱 면접 봤을 때 더 좋은 결과가 있었고, 그냥 후회 없이 열심히 면접에 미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미친 사람이 되세요. <laughs> 또?
저는 일단 정말 다시 지금 생각해도 아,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 해도 그만큼은 못하겠다 싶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했었고, 그리고 사실 저는 들어갈 때 애초에 학교를 많이 지원하지도 않았고 난 인하공전 아니면 안 간다 이렇게 생각했었고, 사실 이 차도 생각하지 않았어요.
어, 그치.
난 무조건 일 차에 갈 거다 이런 생각으로 정말 간절하게 임했고, 전날까지만 해도 사실 지금 이 시기에 정말 힘들 거예요. 걱정도 많이 되고 긴장도 되고. 근데 내가 정말 열심히 준비하면 당일날 떨리긴 하나 그렇게 많이 떨리지 않고 내가 가진 걸 정말 다 보여주겠다 이런 생각으로 임했고, 저는 떨리기보다는 그냥 정말 즐기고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설레었지.
음, 설렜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긴장되면 거의 어김없이 탈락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이 순간이 행복하고 감사하다라고 생각하면 합격이에요. 진짜 그거는 내가 옛날에 취업할 때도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면접 볼 때 잘 웃고 잘하는 애들은 긴장하기보다는 진짜 마인드를 잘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마인드 멘탈이 전부입니다, 여러분들. 어, 좋은 조언인 것 같고요.